안녕하세요. 김영 단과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한얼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편입 수학이요. 어때요? 수학이란 말 자체가 거부감이 느끼죠? 근데 수학이 이번만큼 되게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안겨줄 겁니다. 편입 수학은 수능과 다르게 사고력을 요구하는 수학이 아닙니다. 다만 공식이 좀 많을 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공식만 암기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시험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1년 안에, 1년입니다. 1년 안에 내 최선을 다해서 공식을 많이 암기하면은 충분히 좋은 학교 갈 수 있습니다. 놀지 말고. 알겠죠? 빨리 시작해야 되는 학생들이 누굴까요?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<laughs> 여러분들이겠죠. 왜 그러냐? 내 편입은 공부해야 될 양이 많은데 남들과 2달 더 빨리 시작하고 3달 더 빨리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공부를 완성했다는 거죠. 편입은 보통 우리가 2달 커리로 한 과정이 끝납니다. 그러면 2달 먼저 앞서서 했다는 거는 남들보다 한 커리 과정을 앞서 갔다는 거고 그만큼 더 복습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. 여러분, 수능 4등급, 5등급, 6등급 이런 학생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얼마든지 좋은 학교로 갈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25년에는요, 여러분들이 빨리 시작하는 만큼 제가 또 많은 도움을 줘야겠죠. 일단은 저희가 기초 미적분학 과정에서는요, 기초적인 미분과 적분 그리고 공식을 암기를 시킬 거고요. 그걸 토대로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지 큰 틀을 잡아줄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정규 강좌를 들어가면요, 남들보다 이미 앞서 있을 겁니다. 이 미분적분이 편입에서 가장 공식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어렵다고 느끼게 될 거예요. 수학에 좀 걱정이 있거나 아니면 수학을 좀 두려워하는 학생들은 빨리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즐겁게 공부하면 됩니다. 공부는요, 즐겁게 해야 됩니다. 억지로 하면 안 됩니다. 이론도 설명하면서 그 와중에 제 경험했던 그런 에피소드도 다 설명을 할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와가지고 수업 듣다가 집에 가면은 혼자 스스로가 웃기면서 웃으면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. 부담 갖지 말고 열정만 가지고 오십시오. 여러분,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은 성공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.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말고요. 저와 함께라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을 겁니다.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믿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